안녕하세요. 거꾸로 읽는 통증 이야기. 오늘은 도수치료를 꼭 피해야 하는 5가지 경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통증클리닉을 운영하고 있는 박정근 원장입니다. 요즘 도수치료 많이 하시죠? 이제 근육을 늘려주거나 당겨주거나 풀어주거나 눌러주거나 뭐 이런 효과를 통해서 이제 통증을 완화하는 도수치료를 요즘 많이 하고 계십니다. 근데 이제 조금 제가 걱정하는 부분은 주사 치료를 우선 해야 되는 분들은 우선 주사를 해야 되는데, 요즘 이제 그 전체적인 통증 클리닉의 분위기가 다 도수 치료를 먼저 하시고 그다음에 효과 없으신 분들에게 주사를 주는 이런 이제 트렌드로 가고 있는데, 이게 조금 문제가 될 수도 있는 부분이 있어서 오늘은 도수 치료를 좀 피해야 되는 그런 경우를 좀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통증, 이게 가장 중요한데요. 통증이 심한 경우는 도수치료부터 하는 것을 제가 별로 권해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제 통증 이제 정도 측도라고 하는데, 통증 스케일, pain scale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가 이제 아무 통증이 없을 때를 0이라고 하고, 우리가 인생에서 가장 극심한 통증을 10이라고 하면, 우리가 이제 한 3 정도, 4 정도 통증이 넘어가는 중등도 이상의 통증일 경우에는 도수를 우선으로 하시는 것보다는 주사 치료를, 신경차단술을 먼저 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왜냐하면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우리가 이제 주사 치료하고 도수 치료가 있으면 주사 치료는 통증을 억제하는 효과가 크겠죠. 그리고 도수 치료는 주사 치료보다는 통증을 억제하는 이제 정도는 좀 약합니다. 그래서 똑같은 통증을 치료할 때, 이제 신경차단술은 빨리 효과 있게 이제 통증이 좀 빨리 가라앉는 경향이 있고요. 도수 치료는 좀 천천히 좀 약한 정도로 이제 통증이 가라앉는데, 그러면 통증이 중증도 이상이 되면 치료 기간이 길어집니다. 좋아질 때까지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환자분이 그 사이 많이 고생을 하십니다. 물론 이제 가벼운 통증, 이제 그게 심하지 않은 통증은 도수치료로 충분히 치료가 가능한데, 중증도 이상의 통증은 다 치료되려면 시간이 너무 길기 때문에 환자가 너무 고생을 하십니다. 그래서 중증도 이상의 이제 심한 통증인 경우에는 그냥 처음부터 주사 치료를 하시는 것이 훨씬 효과적이고 환자분이 고생을 덜 하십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먼저 말씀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는 이제 도수를 치료를 받아봤어요. 이제 첫 번째 한 두 번 정도 이렇게 받아봤는데 통증이 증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도수치료 받으면 초기에 도수치료에 따라서 통증이 증가하는 경우도 있지만 통증이 더 심해지고 별 효과가 없는 것 같다. 나는 통증이 별로 나아지는 것 같지 않다 이러시면은 조기에 도수치료를 그만두시고 주사치료로 넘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안 맞을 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그 통증 부위가 도수치료에 안 맞는 부위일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도수치료 하시는 이제 분이 이제 이게 정확한 통증 포인트를 못 잡아서 그럴 수도 있지만, 하여튼 한두 번 이렇게 맞았는데 통증이 오히려 증가하면은 무조건 그만두셔야 되고요. 통증이 별 호전이 없다 그러시면은 참고 계속 맞지 마시고 좀 주사 치료로 넘어가는 것을 좀 심각하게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도수치료는 이 특성상 통증이 가라앉았다가 조금 아프다가 통증이 가라앉았다가 좀 아프다가 이런 거를 반복해서 계속 이제 치료해줘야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복해서 꾸준하게 치료를 해야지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병원을 자주 가기 힘드신 분, 시간 많이 내시기 힘드신 분들은 도수치료를 매일 이제 자주 이제 예약해서 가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도수치료 받기 힘드십니다. 이런 분들은 그냥 빨리 주사 치료를 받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아무래도 도수치료보다는 주사 치료 간격이 더 길고요. 효과가 길기 때문에 도수치료는 좀 자주 가야 됩니다. 그 차이가 있어서 병원에 자주 가실 시간적 여유가 없으신 분들은 그냥 주사 치료 빨리 받으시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아까 금방 말씀드린 대로 나는 아픈 거 못 참겠다. 나는 좀 빨리 그냥 빨리 좋아졌으면 좋겠다. 그러시면 도수치료로 가는 거는 방향이 아닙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통증을 누르는 힘이 주사치료보다는 도수치료가 이게 약하기 때문에 자주 반복해서 꾸준히 치료하는 것이 목적이라서 도수치료는 맞지 않습니다. 난 빨리 좋아지고 싶은데 도수치료하겠다. 이건 길이 틀린 겁니다. 빨리 좋아지고 효과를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주사치료 쪽으로, 신경차단술 쪽으로 가셔야 되겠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중요한 건데, 우리 이제 그 주사 공포증이신 분들이 꽤 있습니다. 주사를 나는 잘 맞아요, 즐겨 맞아요, 이런 분들 별로 없으시겠죠. 주사는 누구나 다 괴롭고 힘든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프고 힘드니까 어쩔 수 없이 맞는 거죠. 그런데 이제 크게 거부감이 없으신 분도 있고 되게 공포심을 가지시는 분도 있습니다. 우리가 아우 그거 가지고 그러냐라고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정말 힘들어하시는 분들은 정말 고통스러워 하시는 분이 있고 까무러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주사 공포증이 있으신 분들은 도수치료나 이쪽으로 넘어가서 치료하신 게 맞겠죠. 그리고 이제 스테로이드나 뭐 리도케인이나 뭐 여러 가지 약물들이, 주사 약물들이 있는데, 이 주사 약물들에 대해서 거부감이 심하신 분들은 도수치료 하시는 게 맞습니다. 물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꾸준하게 반복적으로 충분한 여유를 가지고 치료하셔야 되겠지만, 뭐 주사, 뭐 그 부분은 주사, 뭐 주사 약물 자체가 크게 문제가 없고 짧게 치료하면 문제가 없긴 하지만 그 거부감 가지시는 거를 저희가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주사 약물에 대해서 거부감 가지신 분들은 도수 치료하는 게 맞죠. 그런데 이제 나는 주사 공포증도 없고 난 주사 잘 맞고 그리고 약물 거부감도 별로 없어요 하시는 분들은 굳이 도수 치료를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주사 치료로 바로 넘어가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요런 분들, 요 아까 5가지 경우인 분들은 도수 치료에서 너무 이제 시간을 끄시면은 우리가 기회비용이라 그러죠. 우리가 빨리 좋아질 수 있는데 이제 좀 치료 기간이 길어지니까 그 사이 많이 고생을 하시니까 그런 5가지 경우의 분들은 빨리 도수 치료를 중단하시고 주사 치료로 넘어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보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경우로 반대로 생각해보면 그렇게 심하지 않고 주사에 대한 공포도 있으시고 약물에 대한 거부감도 있으시고 시간적 여유도 있으시고 그리고 나는 좀 천천히 좋아져도 괜찮다, 내 몸에 무리 없이 치료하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도수치료 좋습니다. 그쪽으로 가서 치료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아까 5가지 경우의 분들은 도수치료를 피하시고 주사치료를 조기에 받으시는 것이 훨씬 고생을 덜 하시고 기회비용도 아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